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오늘은 뉴발란스의 브랜드 스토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백 년 이상의 오랜 역사를 가진 뉴발란스의 탄생 스토리부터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천구백육 년 영국 이민자 윌리엄 라일라가 미국 매사추세츠주 보스턴에서 발에 장애가 있거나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 아치 서포트를 만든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세 개의 닭발이 만들어내는 균형에서 영감을 얻어 아치 서포트와 신발을 개발하게 됩니다. 이러한 발명을 토대로 뉴발란스라는 회사명과 브랜드명은 불균형한 발의 새로운 균형을 창조한다라는 의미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뉴발란스 최초의 러닝용 스파이크화가 탄생했으며 천구백사십일 년부터 주문자 생산 방식으로 런닝화뿐만 아니라 농구화, 야구화, 테니스화, 복싱화를 제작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의 N로고가 적용된 삼이공 모델을 시작으로 발 너비와 cushioning이 적용된 런닝화를 대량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뉴발란스의 혁신적 기술을 의미하는 천 점 만점에 구백구십 점을 의미하는 구구공 모델이 탄생하게 됩니다. 최초의 모션 컨트롤 러닝화라는 수식어와 함께 당시 상상하기 힘든 백 달러의 출시 가격에도 불구하고 러너들과 스니커 매니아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당시 판매가 부진했던 육칠오 모델의 갑피 소재와 컬러를 바꾸고 오칠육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태어나면서 전 세계적인 히트 모델로 등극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뉴발란스의 대표적인 스테디셀러 모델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이효리 신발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미국의 경제 성장과도 맞물려 뉴발란스는 급격한 성장을 이뤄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서 이천 년대 중반에는 세계 메이저 브랜드로 도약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출시된 구구공을 시작으로 뉴발란스의 모든 기술력이 집약된 클래식 라인의 구구공 엑스 시리즈를 만들었습니다. 뉴발란스를 가장 대표하는 모델로 지금까지 구십구 엑스 시리즈의 디자인에 가장 영향을 미치고 있는 천구백구십팔 년 출시된 구구공 브이투 모델, 디자인과 기능성에서 업그레이드를 이뤄낸 이천일 년 출시된 구구일 모델, 스티브 잡스의 운동화로 널리 알려진 이천육 년 출시된 구구이 모델, 많은 유명 셀럽들의 사랑을 받고 최고의 뉴발란스 디자인 중에 하나로 평가받는 이천팔 년 출시된 구구삼 모델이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구구공 브이쓰리, 이천십육 년 구구공 브이포, 이천십구 년 구구공 브이파이브로 cushioning과 supporting을 보완하며 꾸준히 업그레이드되어 역사적인 클래식 라인에 모던한 감성을 불어넣으며 그 명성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가격과 모델에 따라 대중적인 모델들은 주로 베트남, 중국에서 생산이 되지만 영국과 미국에서 생산되는 프리미엄 라인을 통해 브랜드의 정체성과 품질을 계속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뉴발란스의 시작점은 발에 장애가 있거나 발에 무리가 가는 사람들을 위한 특수한 목적의 운동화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회사였습니다. 발의 편안함과 다양한 모양을 생각하여 발 길이뿐만 아니라 발볼 넓이까지 구분하여 판매를 하고 있어서 지금까지도 발이 편안한 운동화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러닝을 중심으로 한 퍼포먼스 라인과 캐주얼 라이프스타일 라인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얘기할 수 있는 좋아하시는 뉴발란스 모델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